뭐야? 이게 뭐지? 과연 다크초코, 석류, 감초맛 쿠키가 어떤 나쁜 짓을 꾸미는 걸까요? 스타후르츠맛 쿠키의 스토리 일부를 다 보려고 합니다. 저번 화를 간단하게 보시면요, 저 우유잔으로 별의 힘을 약하게 만들고 전설 속의 쿠키 위치를 알아낼 수 있다. 밀키웨이 우유잔으로 신탁을 본다 하니 분명 가능할 거예요. 킥킥! 누가 먼저 찾는지 두고 봐! 얼른 가지. 시간이 많지 않아. 스타후르츠맛 쿠키가 정정당당한 우승자만이 밀키웨이 우유잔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럼 이것으로 별의 제전을 시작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다음 스토리 볼까요? 일부러 보니까 진짜 세 가지 이야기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틀런 열심히 달리고 왔거든요. 두 번째 스토리 꿀잠량을 받으면서 시작합니다. 뭐야? 스타후르츠맛 쿠키가 한창 경기 중이겠다. 다들 잘하고 있는지 궁금하네. 어라? 처음 보는 쿠키잖아. 여긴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되는 곳이라고요. 석류맛 쿠키. 실례합니다. 신비로운 힘에 이끌려 오게 되었답니다. 배경음악이 바뀌었습니다. 별의 힘이 느껴진다는 건가? 다른 사제 쿠키들도 잘 못 느끼는 건데. 스타후르츠맛 쿠키 지금 당황했어. 넌 평범한 쿠키가 아니구나. 이름이 뭐야? 전 석류맛 쿠키랍니다. 제가 모시는 분의 뜻에 따라왔죠. 별의 제전을 구경하러 잠시 머무르게 되었어요. 별의 제전을 본 소감은 어때? 개화식부터 감탄했어요. 신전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답니다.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겠어요? 쉽지 않았어. 뭐 나니까 당연히 해낼 수 있었지만 뭔가 말투가 저번부터 뭔가 당당하다? 뭔가 자신감이 커. 우승 상품도 대단하더군요. 소문으로만 듣던 밀키웨이 우유잔이라니. 그걸 보고 다들 놀라더라고. 우유잔을 가지면 한 번이지만 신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우유잔을 가지면 한 번 이제 신탁을 받을 수 있구나. 예전 사제들은 숨겨왔지만 난 더 많은 쿠키들에게 우리 신전을 알릴 거야. 현명한 판단이셨어요. 덕분에 저도 여기 오게 된 거고요. 훗! 역시 내 결정이 옳았어. 안 옳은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스타후르츠야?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확인하셔야 할 일이 있어요. 앗! 가봐야겠다. 반가웠어. 나랑 비슷한 쿠키는 처음이거든. 저도 마찬가지랍니다. 정말 멋졌어요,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쿠키들이 모두 감동했을 거예요. 뭐가 감동해? 다들 좋아한다니 나도 기뻐. 앞으로도 계속 열어야지. 아, 달리기. 오늘 경기는 끝났으니 푹 쉬세요. 다들 갔지? 밀키웨이 샘에 들려야겠어. 오늘은 유난히 날이 맑으니까 특별한 신탁이 찾아올지 몰라. 잠깐만, 분위기 뭐야? 오! 뾰로롱! 별들이여, 제게 길을 알려주소서. 세상을 구할 수 있는 답을. 야, 지팡이 뭔가 빛난다. 잔물결 하나 안 퍼지네. 그냥 돌아가야. 어? 샘물이 빛나잖아? 설마?
뭐야? 이게 뭐지? 별들이 검게 검붉게 물들고 있어. 맨 왼쪽 밑에는 불꽃정령인가요? 그리고 위에는 바람궁수, 오른쪽에는 이제 바다요정 맞죠? 제 잔에 무슨 문제라도 생기는 걸까? <laughs> 그 다음 스토리 바로 보시죠. 일단 코인 받고 크리스탈 받고 일 부 마지막 스토리. 어? 감초랑 다크초코 뭐야? 으, 대체 밀키웨이 우유잔은 어디 있는 거야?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잖아. 석류맛 쿠키보다 빨리 찾아야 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저쪽에서 소리가 들린다. 자리를 옮겨야겠군. 아, 여기 참 비슷한 게 있어. 혹시? 쳇, 그냥 유리잔이잖아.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여러분, 뭘 찾으시는 건가요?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야. 저리가 버려! 이곳은 참가자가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에요. 길을 잃으셨나 보네요. 그렇다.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알았어! 알았어! 지금 나가면 되잖아! 다들 모였군요. 지금까지 좀 성과가 있었나요? 당연하지! 네가 그 쿠키와 노닥거리는 동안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 줄 알아? 그렇다면 다행이에요. 저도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키키, 스타후르츠맛 쿠키를 기다리는 것보다 직접 찾는 게 훨씬 빠를걸? 꼭 내가 찾아낼 거야. 이번 임무는 내가 성공시킬 거라고! 할 수 있다면 해보시죠. 뭐야? 어? 어. 휴, 어떡하지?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왠지 기분이 안 좋아 보이세요. 아, 그냥 경기가 어떻게 되고 있었나 궁금해서. 다들 쉬지 않고 달리고 있답니다. 좀 둘러보러 가시겠어요? 아니야, 나 혼자 구경하고 올게. 하지만 스타후르츠맛 쿠키는 아까 그 신탁을 되게 유심히 지금 생각하고 있죠. 그 신탁은 대체 무슨 뜻이었을까? 잠시 구경하러 나오셨나요? 석류맛 쿠키 또 만났네? 뭔가 고민이 있으신 것 같군요. 맞아, 좀 생각할 게 있어서 나왔거든. 혹시 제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특별한 힘을 가진 자들이 겪는 고독이 뭔지 저도 알고 있으니까요. 너도 그런 적이 있구나. 우리 같은 쿠키들의 숙명이니까요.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이제 곧 다음 경기가 시작해요. 알았어, 갈게. 좀 더 얘기하고 싶은데. 이곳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어디 계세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응? 무슨 문제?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중요한 일입니다. 얼른 가야 해요.
알았어, 지금 갈게. 스타후르츠맛 쿠키님 여쭤볼 게 있어요. 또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귀찮은 일만 생기는 거냐고. 내가 생각한 제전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야, 그 다음 날인가 본데? 혹시 오늘도 만날 수 있으려나? 아, 석류맛 쿠키 여기 있었구나. 전보다 더 피곤해 보이시는데 괜찮으신가요? 얼마나 바쁜지 온 반죽이 다 딱딱해지는 것 같아. <laughs> 온 반죽이 다 딱딱해진다. 혼자 이 큰 제전을 이끌어 나가시느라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괜히 열었나 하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해. 물론 아주 조금이지만 세상을 널리 달콤하게 만든다는 별의 신전의 가르침을 전파하신 거잖아요. 당신의 결정이 많은 쿠키들을 도왔을 거예요. 정말로요. 위로해줘서 고마워. 책엔 어떤 말씀이든 하셔도 괜찮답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요. 곧 이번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공격과 방어를 자유롭게 하면서 더 빠르게 달려주세요. 오, 연금술사! 나를 위한 경기네. 이럴 줄 알고 공격과 방어용 연구를 따로 해뒀지. 나도 공격 주문과 방어 주문을 몇 개나 외웠다고. 이번엔 지지 않을 테야. 오, 샌드위치와 베이컨이다. 특제 스태미너 샌드위치를 먹은 나를 이길 쿠키는 없어. 내가 이긴다면 모두에게 베이컨 요리를 대접하지. 베이컨 요리 맛있겠다. <laughs> 뭐야, 감초! <laughs> 이 모습이었구나. 시끄러! 어차피 내가 이길 거라고! 경기에 제대로 참가한 적도 없잖아. 흥! 난 엄청난 임무를 맡고 있어서 달리지 않는 거라고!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진짜 내 힘을 보여주면 무서워서 도망치진 않마! 그 임무가 뭔지 몰라도 하나도 안 무서운데. 킥킥, 두고 봐. 이번엔 반드시 이긴다! 원래 목적을 잊은 건 아니겠지. 와, <laughs> 야, 다크초코 중간중간에 나오는 대사 진짜 뭔가 간지나면서 임팩트가 크다, 다크초코. <laughs> 과연 이 부에서 어떤 스토리로 이제 우리를 찾아올까요? 스타후르츠맛쿠키 스토리 이 부에서 같이 만나볼게요. 더빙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맙습니다. 히바이.